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0kg을 쏙 빼며 다이어트에 성공한 여자 연예인 3명의 식단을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자 연예인은 개그우먼 김신영 씨입니다. 개그우먼 김신영 씨는 달걀, 파프리카, 토마토, 청경채, 양배추 등을 먹으며 다이어트에 성공했는데요. 총 38kg을 감량하며 지금의 몸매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김신영 씨의 다이어트 식단은 아침에는 해독주스, 그릭 요거트, 채소볶음, 현미밥, 점심에는 달걀, 파프리카, 토마토, 청경채, 양배추, 기름기가 적은 생선, 저녁엔 달걀, 고구마, 간식으로는 두유와 아몬드를 먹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홍지민 씨입니다. 홍지민 씨는 도토리묵, 알배추쌈, 달걀 흰자찜, 장아찌를 먹으면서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3개월 만에 무려 30kg 감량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쪄먹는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었다고 합니다. 알배추쌈, 도토리묵, 달걀 흰자찜, 장아찌, 오이, 가지 등만 먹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에일리 씨입니다. 에일리 씨는 단백질 100g, 채소, 과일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10kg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물론 이는 다소 극단적인 다이어트이긴 한데요. 아침에는 닭가슴살, 안심, 돼지고기 등을 활용한 단백질 100g, 채소 2컵, 과일 1개를 먹고 점심에는 단백질 100g, 채소 2컵, 과일 1개를 먹고 저녁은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10kg 이상 다이어트에 성공한 여자 연예인들을 보시니 어떠신가요? 다이어트에 대한 욕구가 좀 생기시나요? 다이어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시며 살을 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다이어트 저장소였습니다.